첫 번째 전화부터 연결을 해볼게요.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니,
저기 딸이 결혼을 지금 한 지가 10년이 넘었거든요.
네. 네.
청약을 앞전에 청약이 7년 전에 됐는데 그거를 안 들어갔어요. 해지하고.
네.
근데 그 뒤로 청약을 계속 넣었는데 청약이 안 돼가지고 내년 1월에 온 가족이 외국에 나가거든요.
음. 네.
그 3년 뒤에 돌아오는 상황인데 서울 아파트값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는 서울에 전세 끼고 구입을 해놓았다가 3년 뒤에 돌아와서 실거주를 해야 할 것 같아서요.
음. 음.
근데 아이가 2명이거든요.
음.
그래서 학군 좋고 아이들 키우기 좋은 괜찮은 걸 찾고 있는데 어디를 둘러봐야 되는지 좋을까.
네.
그래서
우선 교육을 우선할 것이냐, 두 번째는 삶의 질이죠. 편의성을 우선할 것이냐, 세 번째 투자성을 우선할 것이냐에 따라 달라요.
아,
왜냐하면 지역적 분석들이 다 다르거든요. 그리고 개인이 원하는 우선순위가 다르잖아요. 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아이들 교육에 중점을 둘래. 이렇게 되면은요, 기본적으로 교육 같은 경우는 신도시로 가는 게 좋겠죠. 신도시 하면은 서울에도 신도시가 있잖아요. 위례 신도시 같은데 상대적으로 강남에 있으면서도 아파트 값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. 강남에 위치한 것 치고는. 그러면 여기도 안 된다. 위례 신도시도 안 된다 그러면 인근에 이제 그 경기도 남양주 쪽으로 하면 다산 신도시도 있고 하남 신도시도 있어요.
네.
이런 지역들은 30평대 같으면 가능하거든요. 편의성을 내가 증대를 살기 좋은 곳이 중요하다. 이렇게 되면은요, 갈 수 있는 곳들이 또 없는 건 아니에요. 투자성을 내가 중심으로 한다? 자, 나 몇 년 뒤에 왔을 때 다른 거 필요 없고 일단은 오르는 것이 필요해. 실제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봐요. 투자성을 중심으로. 왜?
3년 정도.
아파트를 사도 보통 두 번 정도 이렇게 이제 임대, 한 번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잖아요. 그렇게 되니까 보통 4년을 거주하게 되는데 여기에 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4년 뒤에 입주할 수 있는 것들이 일반적으로 보면은 현재 관리처분 단계에 있거나 아니면은 시행인가 중에서도 이미 감정평가 끝나고 이제 관리처분 앞 단계에 와 있는 이런 부분들 같으면은 약 4년 정도 뒤에는 입주가 가능한 이런 지역들이 있거든요.
네.
이거는 뭐예요? 재개발 같은 경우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선택의 폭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 자리에서 지금 막 다 물어보면 시간 다 가버리잖아요. 생방송인데, 그죠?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요거는 별도로 이 세미나에 오시든가 아니면 개별 상담 신청을 하셔요.